자, 그러면 키예프 성립의 그 초기 역사로 이렇게 들어가서 보면은 러시아 역사는 처음 이제 키예프 루시부터 얘기를 하는데 그 왕자들, 세 왕자의 언덕이라고 그래서 러시아 역사가 처음 시작된 키예프 루시. 근데 거기를 가보면은 그 당시 이 러시아 사람들이 수수 천년 전부터 믿어왔던 자연 종교 그 원형 신전이 있어요. 신전터가 저렇게 신전터가 있는데 이 터도 세 겹의 원으로 되어 있는 거야. 세 겹의 원으로 되어 있고 중심에는 천심석이라고 그러는데 하늘의 마음, 하늘의 마음을 상징하는 돌이 있단 말이야. 이 키예프 루시는 우리가 역사에서 논쟁이 하도 많은데 8세기에서 11세기까지의 바이킹들을 그리스 사람들이, 중동 사람들이 그 사람들을 루시라고 불렀다고 그러는데 지금 러시아 말이 루시하고 연결이 돼 있잖아. 그 근원이 러시아 근원이 루시인데 이 스칸디나비아의 본래 루시들, 이 사람들이 아래로 후적고 댕기는데 8세기 중반 하면은 이 바이킹들이 얼마나 강력했냐. 세계의 뭐 몇 대 발명품의 하나인 그 바이킹 배가 있잖아요. 물에 1m 이상이 안 들어간다는 거야, 그 사람들 배가. 그래서 이 얄쌍한 배를 타고 해변가를 후적고 댕기는데 유럽의 주요 중심부죠, 비잔틴, 중동까지도 갔다는 거야. 그리고 이 사람들이 이제 영국도 동부하고 남부를 지배를 해서 영국을 들어갈 때는 선단을 거느리고서 영국을 침략해 들어갔다고. 그래서 그 영국의 당대 여러 나라로 나뉜 그 왕이 허용을 해서 너 대신 예수를 믿어라, 기독교를 믿어라. 그러면은 내가 동쪽 땅을 주겠다. 그리고 한 100년 정도 싸우다가 그 사람들을 몰아내고서 이제 영국 왕조가 성립을 하거든. 근데 이 바이킹들이 강력해가지고 그 위에 있는 아이슬란드, 그린랜드도 점령을 했어. 이 바이킹들이 그린랜드를 들어가가지고 너무 추우니까 여기서 살 거냐 말 거냐, 에이 눌러 앉자. 그래 거기서 살았는데, 그래 최근에 이제 발굴된 거 보면 이 여자는 1m 20, 남자 키는 1m 50이더라는 거야. 먹는 게 시원찮아가지고. 이 바이킹들이 그렇게 그 한때 유럽을 돌아다니면서 슬라브 사람들을 잡아다 노예로 팔고, 그런 슬라브 그런 그 노예 교역을 해가지고 유럽의 이런 그 문화 교류에도 영향을 줬는데, 지금은 이제 북방 루시, 이 바이킹들의 문화도 우리가 한번 객관적으로 봐야 된다, 이런 이제 시각 교정이 된다고 그러는데, 바이킹의 시조가 누구냐? 이게 유전인자로 밝혀진 거야. 유전공학으로 밝혀져서 이 사람들은 몽골계다. 그래서 이 바이킹 초대 왕이 아이바로소인데 이 아이바로소가 훈족 계열이다. 몽골계다. 처음에 북방 루스의 세 아들, 현지에서 키예프에서는 뭐라고 하냐면은, 야, 그 사람들이 세 아들 형제가 아니고 세상에서 다른 사람이 만나가지고 의형제를 맺어가지고 이 사람들이 처음 자리를 잡았던 곳이 지금 바로 키예프 세 왕자의 그 언덕이다 이거야. 본래의 원형 신전 있던 곳.